서울드라마어워즈 2019 다음으로 등장하는 주인공은
네, 컴백만 하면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휩쓰는 음원 강자죠. 여성 듀오 다비치입니다. 나 여러분 환영해 주십시오. 지난 5월이었죠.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을 이라는 곡으로 또 한 번 차트를 강타했는데요. 최근에는 유희열의 스케치북 10주년을 맞아서 준비한 프로젝트 유스케 에디션 12번째 목소리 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다양한 여성
네, 포토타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두 분 오른쪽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카메라 한번 봐주실까요?
네, 오른쪽 카메라 한번 봐주실까요? 네. 자, 요즘 다비치 멤버 강민경 씨 1인 방송 크리에이터에도 도전하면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정말 이분들도 컨셉트 매력을 뽐내고 계십니다.
그렇죠. 자, 가운데 카메라 한번 봐주실까요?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예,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네, 좌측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에. 네.
네, 왼쪽 카메라 한번 봐주실까요?
예.
예.
하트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손하트 포즈 부탁드립니다.
부끄러우신가요? 손하트.
네, 아름다우십니다.
네, 역시 또 질문 빠질 수가 없겠죠?
네, 제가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 분이 함께 있는 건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맞죠? 네, 그렇습니다. 혜리 씨는 요즘 뭐 다비치 솔로 활동 계획 혹시 있나요?
제가 솔로 앨범 준비 중이어서 아마 9월 말, 10월 초쯤에 또 솔로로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
9월 말 10월 초 또 저와 팬분들의 귀를 호강하게 해줄 혜리 씨의 노래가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혹시 민경 씨는 다비치의 앞으로 활동 계획 좀 여쭤봐도 될까요?
씨는 이제 연말에 공연 준비하고 있고요. 또 공연 전에 또 좋은 노래로 보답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다비치가 등장하니까 뭔가 팬분들의 환호가 대단한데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무대에서 또 축하 공연 잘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민경 씨는 서울드라마어워즈 2019에 참석하게 된 소감 마지막으로 한마디.
우선은 드라마 어워즈 항상 재밌게 보고 했었는데 또 오늘 이렇게 노래까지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더 기쁜 것 같고 좋은 잔치에 초대된 만큼 또 저희도 재밌게 보다가 가겠습니다.
네, 오늘 파티 잘, 페스티벌 잘 즐기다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다비치였습니다, 여러분. 네,
네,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두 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예.